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파주에 있는 청명다육입니다. 날씨가 너무나 좋습니다. 오늘 또 예쁜 아이들 영상에 담아 볼 거고요. 어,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시작해 볼게요. 고질라 목단이고요. 실생입니다. 어, 사이즈는 한 팔 센티미터 되네요. 그리고 목대가 상당히 좋습니다. 제가 요 아이 보시면 이렇게 실생입니다. 와, 실생이 이렇게 큰 거를 아주 득템했습니다. 아, 너무 예쁘죠? 가격도 착해요. 가격도 이십오만 원 하겠습니다. 실생인데 사이즈 엄청 크네요. 생각보다. 오, 팔, 구 센티미터 되는 것 같아요. 구 센티미터. 와, 너무 예쁘죠? 요런 아이가 또 있어요. 회춘성이고요. 또 꽃이 피기 시작하네요. 이렇게. 아우, 너무 귀엽죠? 사이즈는, 어, 이렇게 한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데 한 십 센티미터 되는 것 같아요. 가격은 만 사천 원 하겠습니다. 회춘성입니다. 투미글라스예요. 투미글라스고, 어, 가격은 칠만 오천 원 하고요. 사이즈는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굉장히 사이즈 좋습니다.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어, 굉장히 아주 꽃다발처럼 생겼어요. 굉장히 예쁩니다. 플라티글라타고요. 와, 엄청 예쁘죠? 아우, 세상에. 사이즈가 조금 많이 자란 것 같아요. 한동안 제가 또 이거 영상에 안 찍었죠? 플라티글라타입니다. 가격은 팔만 원 하고요. 어, 사이즈가 제법 좋습니다. 요 아이는 이제 식물 멍 때리기 딱 좋은 거예요. 좋은 아이죠. 굉장히 고급지고요. 그런데 가격 대비 굉장히 제가 저렴하게, 어, 보내드립니다. 와, 너무 멋있어요. 색감도 또 어느 때는 좀 파랄 때도 있고요. 어느 때는 요렇게 보-, 어, 이렇게 핑크빛이 나기도 하고 그래요. 파랄 때는 얘 잎이 파라면은 성장시기고요. 얘도 꽃이 피는 것 같아요. 꽃대 같죠? 꽃이 피는 것 같아요. 꽃이 굉장히 작네요. 어, 네, 한번 볼까요? 가까이. 아, 초점이 안 맞아요. 아, 멋있습니다. 가격은 팔만 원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멋진 아이 보이시죠? 얘는 뿌리 쪽에서도 이렇게 싹이 났네요. 아, 신기해요. 어, 이름은 서큐라텀이에요. 서큐라텀 요렇게 비스피노숨하고 생긴 거 비슷한데 꽃으로 구별해요. 꽃으로. 아, 멋있네요. 아주.
뒷모습이 이러고요. 뒤나 앞이나 아주 멋있네요. 아주 서큐라텀입니다. 어, 키는 이렇게 돼요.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가격은 십육만 원입니다. 어, 가격은 십육만 원이네요. 여기 이렇게 또 개근식물이고요. 포케아 에들리스예요. 사이즈가 굉장히 크죠. 큰 거 하나 소개하고 또 작은 것들도 소개해 드릴게요. 이렇게 사이즈가 키가 이렇게 돼요. 사이즈도 크고요. 키도 큽니다. 요 아이는 가격 이십이만 원 하고요. 네, 이십이만 원이네요. 이렇게 위에는 좀 다 다듬어 줬어요. 요렇게 요런 거 보면은 이 목대 이런 거 보면은 굉장히 오래됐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네, 탄탄합니다. 어, 가격은 이십이만 원 하겠습니다. 요렇게 한번 돌려볼게요. 멋진 아이입니다. 포케아 에들리스고요. 이 사이즈를 보면은 요렇게 육 센티미터 이렇게 되는데요. 요 안에 또 뿌리가 굉장히 멋진 게 들어있어요. 파보면 음, 이렇게 뿌리를 얘네는 묻어 놓으면 더 잘 커요. 밑에 뿌리가. 요런 아이는 오만 원 하고요. 요쪽에 아이 사이즈는 이렇게 팔 센티미터, 키는 이렇게 되는데 밑에 또 더 많이 묻어놨어요. 뿌리도 굉장합니다. 이 아이는. 가격은 칠만 오천 원 하겠습니다. 화목단이고요. 목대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 아이는 실생입니다. 구 센티미터 화목단 목대 대박이죠? 가격은 육만 원 하겠습니다. 이렇게 화목단이에요. 그리고 흑목단입니다. 흑목단인데 이제 목대 한번 보시면 돼요. 목대. 흑목단 목대 가격은 오만 원 하겠습니다. 목대가 상당히 좋습니다. 사이즈는 한 삼 센티미터 되네요. 이 아이는 흰톤이라는 아이고요. 이렇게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가격은 십만 원 하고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좀 작은 아이 있어요. 사 센티미터 되고요. 가격은 오만 오천 원 하겠습니다. 예, 목단이에요. 목단. 그리고 여기 목단. 화목단이에요. 요거는 핑크색 꽃이 펴요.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가격은 삼십이만 원 하겠습니다. 다 실생입니다. 실생. 요거는 하얀색 꽃이 펴요. 화목단 흰색 꽃이 핍니다. 가격은 이십육만 원이고요. 사이즈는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이렇게 어, 백호, 백호, 백호 아이고요. 백호 몬스터 이렇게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밑둥은 이렇게 생겼어요. 뿌리는 엄청 좋고요. 가격은 십사만 원 하겠습니다. 와, 멋지죠? 옆에 있는 아이는 사이즈가 이렇게 보면 거의 두 배 사이즈 차이 나요. 사이즈 이십오만 원 정도 하고요. 이렇게 백호입니다. 미도화라는 아이고요. 이렇게 꽃이 굉장히 예뻐요. 미도화 사이즈 이렇게 되고요. 가격은 만 이천 원 하겠습니다. 미도화예요. 이 아이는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가격은 이만 원 하겠습니다. 미도화입니다. 요새 물을 안 줬더니 말랑말랑 하긴 하네요. 가격은 이만 원 하겠습니다. 이 아이 약간 볼품 없어도 꽃은 굉장히 화려해요. 스트리, 이름이 스트리아타, 스트리아타라는 아이네요. 스트리아타. 보세요. 꽃 여기 여기 또 피기 시작하죠. 꽃은 이렇게 펴요. 굉장히 예쁩니다. 생긴 거는 이렇게 생기고 이파리가 이제 안 이뻐지나 봐요. 꽃이 올라오면. 이게 구근식물이에요. 구근이고요. 가격은 삼만 원, 삼만 원 하겠습니다. 스트리아타입니다. 꽃이 너무 예뻐요. 계속 펴요. 여기 위에도 다 피는 거예요. 이렇게 계속. 이쪽에 꽃 머금었죠? 계속 핍니다. 이렇게 꽃대가 또 여러 개 나온 것도 있어요. 이렇게 여기도 있고. 어, 요런 아이 삼만 원 하겠습니다. 아마빌리스입니다. 아마빌리스. 아마빌리스고요. 얘는 물을 좋아해요. 꽃을 이렇게 폈네요. 가격은 만 이천 원 하겠습니다. 아마빌리스 만 이천 원 하겠습니다. 꽃이 이렇게 폈어요. 잎이 슬슬 나오기 시작하네요. 요게 덴시플로럼이에요. 요렇게 귀엽죠? 요런 아이는 만 원 하겠습니다. 덴시플로럼 십 센티미터 화분에 있어요. 십 센티미터 되고요. 요 아이. 요 아이는 한 십삼, 십삼 센티미터 요렇게 되는 아이는 이만 원 하겠습니다. 덴시플로럼이에요. 오소나 피그마이라는 아이입니다. <laughs> 요거 꽃이 또 한동안 피더니 또 안 피네요. 가을에는 정말 미친 듯이 꽃이 올라오더니, 어, 가격은 사만 원이고요. 어, 사이즈는 음, 요렇게 돼요. 키. 요거는 소형종이라 이게 좀 작아요. 제가 이 가지고 있는 지 이 년이나 되는데도 아, 별로 자라지 않아요. 너무 귀엽죠? 오소나 피그마이입니다.